아니, 내가 말이 많은 이유가 뭐겠어?
못 치니까.
우리 숙이님이 너무 안 되니까 내가 막 너무 말이 많아지는 거지 뭐. 사람들이 그러대, 나보고 말 많다고. 어우, 잘 맞았는데 슬라이스 났어. 지금도 보면 백스윙 top에서 자꾸 놓쳐. 내가 컨트롤할 수 없을 만큼의 회전을 확 줘버리고 먹여버리니까 몸이 제어가 안 되고 컨트롤 잃어서 놓쳤어, 팔을 이렇게. 왜 피니시 할 때 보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작용 반작용의 강력한 백스윙 top은 맞아. 하지만 아마추어가 느끼고 프로가 느낄 때 차이는 여기서 지금도 보면 약간 막혀 있거든. 자, 충분히 열려야 돼. 어깨가 뒤로, 등이. 그렇지. 그러면 샤프트 앵글 있지. 이게 자꾸 타겟 방향으로 가야 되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계속. 그냥 자꾸 놓치는 거야 이렇게. 놓치지 말고 이렇게 들고 있어. 어느 방향으로? 뉘어야 되잖아. 그러면 보통 우리 첫 번째 마디 받치라 그러지. 그럼 엄지를 놔. 검지도 펴. 출발해봐. 쭉 가봐. 받쳐지고 있어? 약간 받쳐지고 있지? 자, 근데 여기서 머리 쪽으로 더 턴을 더 보내보면 어떻게? 보내면 빠지지? 네. 빠진단 말이야. 받치려면 어떻게 돼 있어야 돼? 여기잖아, 여기. 그러면 어디니? 뒤지. 앞에 있는 헤드가 손목이 bending이 되면서 뒤로 갔잖아. 그럼 여기서 이거 놔. 필요 없어, 얘네들. 받친 느낌 나? 네. 거기서 왼손 놔봐. 받쳐. 이렇게 받쳐줘. 이 상태야. 머리보다 뒤에 있으면 받쳐진 느낌이 나지. 이렇게 돌면 어떻게 돼? 빠질 것 같지?
아, 네.
어, 그럼 받치고 싶으면 받쳐.
음.
이거야. 거기서 견갑이 뒤로 빠지고 어깨 턴이 되더라도 얘는 또 빠질라 그러지. 계속 이렇게 뒤를 보게 하란 말이야. 계속. 더 가더라도 내 느낌은 이렇게 계속 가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줘야 돼. 그래야지 샤프트하고 멀어지는 거야. 이거를 이 헤드 무게로 친다고 힘을 빼버리면은 여기가 받침대 역할이 빠지면서 빠졌지. 빠지면서 내 목으로 가까워져. 이렇게. 이렇게 되면 무슨 수로 힘을 내니? 힘을 못 내지. 메가리가 하나도 없지. 이 정도 간격을 유지를 하려면 샤프트 방향이 어디 있어야 되냐고. 받쳐. 들고 있어. 자, 어깨 들어가. 그러면 어떻게 돼? 받치려면 이렇게 돼 있어야지. 더 가볼까? 받쳐지지. 이런 개념으로 받치고 있어야지. 그러면 어, 너무 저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찍어서 봐봐, 집에서. 그렇게 보이나? 사람들은 선수들이 하는 스윙을 이렇게 눈으로 보고 관찰을 해. 저 사람 샤프트가 평행이지? 너도 빨리 평행으로 해. 그러면 알았어 그러고 따라해. 그럼 처음엔 괜찮은데 점점 점점 어디로 와? 머리로 오고 또는 쳐져버리고 그게 아니면 놓쳐버려. 이렇게 팔을 계속 쥐고 있어야 돼. 이렇게. 그 상태에서 견갑만 빠지면서 어깨가 등이 써지면서 배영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자꾸 이렇게 이렇게 놔버리면 안 돼, 손목은. 그러면 손목은 언제 쓰는 걸까? 출발 때 쓰는 게 아니겠지. 허리 높이에서부터 손목이 써지기 시작을 해. 그러면 대략적으로 가슴 높이 정도에서 끝난단 말이야. 이 상태부터는 이제 이건 완전히 고정이야. 고정. 완전 고정. bending과 손목 앵글은 유지가 돼야 돼. 여기 각도 유지가 딱 돼야 되고, 이 상태에서는 견갑이 빠져 들어가면서 뒤로 빠져나가면서 빠져 들어가면서 등을 짜, 더 짜, 더 짜더라도 더 짜, 더 짜, 더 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지 왼손 등이 펴지면서 현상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런 개념. 이런 개념.
이런 개념이지. 사람들 자꾸 이런 개념 놓친단 말이야. 계속 쥐고 있어. 그래야지 이것을 내가 치기 위해서 몸을 써가지고 가지고 들어가지. 활랭 해버린 몸을 쓰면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해야지 공이 안 맞는 거야. 그러니까 top에서 끝까지 계속 쥐고 있어야지. 받침대 역할이지. 던지면 안 돼. 그대로 받쳐. 저기 뒤로 보게. 더 가, 거기서. 됐어. 그 느낌이야. 자, 이제 그 느낌을 살려서 쳐봐. 음, 그렇게 하는 거야. 잘했어. 근데 지금도 자 가다가 마지막에 이거 했어. 임성재 프로는 천천히 들다가 마지막에 하거든. 우리는 임성재 프로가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야. 아주 감각적으로 해가지고 마지막에 로딩을 주는 경우는 있지만 그게 실질적으로 일반인한테 통하지가 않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같이 한번 꺾었지. 그다음 여기서 견갑이 빠지면서 배영을 한번 쭉 해주고 멈춰. 그 다음에 쳐. 그럼 힘 주지 말고 그냥 지나가. 이렇게 지나가란 말이야. 그럼 공이 어디로 갈 것 같아? 절대 슬라이스가 날 수가 없어. Bending, 그 다음 이 상태 유지, 어깨 쭉 들어갔지. 여기서 딱 보고 그냥 이렇게 돌아가. 그럼 항상 이렇게 나간다고. 그 다음에 이것을 점점 크게 하는 거야. 세게 칠 필요가 없는 게 지금 내가 아크를 크게 만들어줬단 말이야. 긴 짱대로 공을 친다 그래 생각해봐. 그러면 천천히도 끝에서 엄청 빠를 거 아니야. 너무 빨리 하려고 하지 마. 채는 긴 채야. 그러니까 채도 가볍고 좋네. 손목은 항상 뒤로 꺾는 거지 위로 꺾는 게 아니야. 자, 공 보고 뒤로 꺾어. 됐어. 이 상태지. 그대로 가. 이런 개념이야. 다시 원위치. 자, 출발. 자, 여기서 손목을 뒤로. 자, 그 다음에 그대로 쭉 갔다가 우양으로 스윙. 그래 바로 가지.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왜 나는지를 알아야 돼. 지금처럼 하면 몸을 써야 똑바로 가지. 지금처럼 백스윙을 하잖아? 몸을 안 쓰면 공이 똑바로 안 가. 더 훅 나. 그러니까 몸을 쓰는 거야. 선수들은 훅 날까봐 몸을 써. 아마추어들은 슬라이스 날까봐 몸을 잡아놓고 손목을 계속 털어. 그러면 공이 처음에는 안 난다? 나중에는 푸시로 나기 시작하고 풀 페이드 나기 시작하고 더 감아버리면 낮게 왼쪽으로 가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몸을 썼음에도 슬라이스가 나면 백스윙 때 start and cocking, 요 bending에 대한 생각만 해주고 그 다음에 쭉 간 다음에 몸이 돌면 안 나잖아. 어려워? <laughs> 말은 쉽지. 스타트, bending, 스윙.
야야야.
근데 이제 봐봐, 오른쪽으로 출발하는 게 사라지잖아. 근데 여전히 마지막에 이게 남아있다니까. 그걸 왜 하니? 그, 그래, 뻣뻣한 편이야, 유연한 편이야?
그거 고쳐진 줄 알았는데 안 고쳐졌나 봐요. 엄청 뻣뻣해요.
엄청 뻣뻣한 사람이 설마 남들만큼 갈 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지. 그러면 내가 갈 수 있을 만큼만 가야지. 자꾸 남들 가는 것만큼 갈라 그러고 남들 보는 거 자꾸 보다 보니까 걔와 나의 차이를 느꼈고 따라가려고 하게 만들어지는 거라고. 나도 모르게. 내가 잘 치고 내가 멀리 가잖아? 남들이 숙이 덜 가는 백스윙 타고 따라갈 수도 있어. 엄청 뻣뻣한데 뻣뻣함을 없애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 없잖아. 그럼 뻣뻣함이 사라지진 않을 거라고.
그러면 이게 다라고. 여기서 최대한 아크를 더 크게 가져가는 게 차라리 낫다는 거야, 내 말은. 더 멀어진 느낌 나?
네.
이거는 가까워진 느낌 나지? 샤프트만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하는 거지 지금 이 손과 팔은 똑같아. 그러니까 이게 더 아크가 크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 앵글을 잘 유지하고 top까지 그대로 가져가면, 자, 쭉 가져가 쭉 이거밖에 못 간다고. 거기서 그냥 그대로 크게 우양우 한번 해. 좌양자 한번 하고 해. 이런 개념으로 치라니까. 자, 이제 풀스윙 해봐. 근데 풀스윙이 아까 뭐라 그랬지? 확 넘어가는 풀스윙이 아니라 쭉 갔다가 그냥 쓱 도는 게 풀스윙이지 확 하려고 하지 마. 자, 스타트. Bending 만들어주고 그대로 돌아. 그래, 지금처럼 돌아야 돼. 왼쪽으로 갔어?
네.
잘한 거야. 그러면 이제 몸을 쓰면 되거든. Bending 돌고 스윙. 점점 좋아진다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사라지면 좋아져. 결국에는 안 맞아도 계속해야 되는 거야. 자, 마지막으로 할게. 필드에서는 한 번만 치면 돼. 생각보다 쉬워. 그냥 한 번만 치면 되니까. 근데 여기서는 한 번 잘 쳐졌어. 또 잘 치고 싶어. 또 잘 치고 싶어. 또 그게 더 어려운 거 아니야? 불가능한 걸 말하고 있는 거야. 안 맞아도 돼. 단 내가 bending을 하고 충분히 갈 만큼 갖고 더 이상 무리하지 말고 여기서 달려들지 말고 그냥 돌아주는 것만 해주면 맞았다 안 맞다 하는데 맞았을 때 느낌 어때?
너무 좋지.
좋지? 이렇게 연습하는 거야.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안 맞고 잘 맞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하려고 하는 그 본능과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그 루틴을 정하고 오늘 그거 하러 오는 거야. 그럼 당연히 안 맞겠지. 안 되는 걸 하러 오는데 공이 맞을 수가 없잖아. 그러다 보면 맞아지는 거라고. 알겠지?